여기는 포항입니다. 송도해변. 저희는 신랑이 옷을 안 가져와서 신랑이 내 옷을 입었어요. 밑에 그, 그걸 열어. 그 뭐지?
뭐
그 고무줄을, 고무줄을 찌, 조이지 말고.
싫어.
어, 우리 지금
준비 계획이야.
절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저기 있네. 해파랑길. 두루루루루. 여기 송도 해수욕장입니다. 송도 해변. 부산 송도 해변 아니고 포항 송도 해변입니다.
성정 아니야, 부산은? 성도도, 아, 성도 있네.
송도도 있잖아. 어. 여기 있습니다. 출발점이. <laughs> 아주 황당한 데 있죠?
그렇지.
저희는 여기 사진 찍고. 가보자, 가보자. 두루루. 야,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냐?
하면 안 돼?
해도 되지만.
어.
가보자.
뚱땅, 뚱땅, 뚱땅.
오늘은 <laughs> 해보는 대로입니다. 저희는 이쪽으로 해서 쭉 갑니다. 두루루루. 해파랑길. 저희는 화장실을 들렀습니다. 자, 저희는 본래 코스로 돌아갑니다. 자, 저희는 저 다리를 건너가는 것 같습니다.
김비, 김비, 김비.
현재 일 킬로미터 정도 걸은 상태입니다.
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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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비.
야, 야, 작작해라. 무슨 땡그란 거면 다 김비냐?
어.
동빈 큰다리. 멋집니다. 그죠? 와, 새. 오, 새. 오, 너무 지제. 길 조성이 되게 잘 돼 있습니다.
저희는 포항 해파랑길 십칠 코스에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아니?
야, 아주 예술적으로 예쁘구만. 저희는 쭉 갔다가 바닷가 쪽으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다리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와, 야, 멋집니다. 저희는 이렇게 돌아서 바닷가 쪽으로 나갑니다.
어이구, 욕보십니다. 보신다고. 여기 많지요?
저희는 이제 이렇게 영일대 해수욕장 쪽으로 갑니다. 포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포항 울릉 여객선. 여기서 아마 울릉도 가는 배를 타는 것 같아요.
어, 카메라 켜졌다고 막 긴장하지 말고, 어?
알겠습니다. <laughs> 야, 또 내가 무슨 또 화면 켜줬다고. 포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여기는 영일대 해수욕장입니다.
김비, 김비 할매 돈 지역 같네.
<laughs> 여기 조형물들이 진짜 예쁘네요. 이런 거 진짜 감각 있습니다.
귀엽다. 김비 개 같다.
저기 저것도 이렇게, 야, 진짜 멋지죠?
<laughs>
포항시 공무원분들이 감각이 아주 출중하신 듯 합니다. 저건 포항 랜드마크로 삼아도 좋을 만큼 아주
도쿄, 거기, 이렇게 어디 있어,
<laughs> 이거 저희는 이제 영일대 해수욕장 끝까지 왔습니다. 두무치 옛마을이라네요. 아, 이런 예술작품도 너무 아름답죠.
와, 이거.
그만큼 포항에 멋진 예술가분들이 살고, 그리고 그 예술가분들을 좋은 안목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공무원분들이 여기에 계시는 게 아닐까. 맞죠?
그렇죠?
그렇죠. 자, 저희는 바닷가로 나왔습니다. 이제 바닷가를 따라서 환호공원 쪽으로 가게 됩니다.
저기 스카이워크가 보입니다. 일로 올라가야 되는 모양이에요. 와, 저희는 저기까지 못 올라갑니다.
니가 못 올라가지.
사람들 <laughs> 사람들 엄청 걷고 있습니다.
생각해요. 엄청은 아니네.
야, 뭐 엄청 걷잖아, 저 뒤에도.
저 몇 명 안 되네.
<laughs> 진짜.
저거 영상 보니까 저기도 바글바글 정신을
아우, 진짜. 저 건너편이 육지랍니다. <laughs> 야, 그렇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온 것이겠네요. 그죠? 저희는 이제 육 킬로미터 왔습니다. 십 킬로미터 정도 가서 사발면 한 그릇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시오? <laughs> 아이, 아, 못 살아, 내가. 아, 나 진짜. 저희는 죽천 해수욕장까지 갑니다. 이제 육 점 칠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연암동. 으, 저희는 저쪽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로 가자.
길이 있어?
있지 않을까? 일로 가도
아이, 너무 먼데? 또 갔다가.
아까 저 화살표가 이, 그 안쪽으로 들어가요?
일로 갈까, 그러면? 일로 가?
어? 어?
일로 가봐?
보고 갈래?
어?
이렇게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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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연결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로, 아니, 일로 그냥 쭉 가버리는 거지. 연결되긴 하는데,
연결 안 되면
저희는,
와, 여기 예쁘네.
어, 일로 이렇게 가야 되지만, 저희는 일로, 바닷길로 그냥 가보기로 합니다. 저희는 경로 이탈. 아, 이 해안으로 돌아가려고 그랬더니 안 된답니다. 해파랑길 여기 있네. 이거 올라가네. 저쪽으로 새로 길이 만들어진 거구나.
아니야, 지금 우리는 여기고, 아까 그 안으로 있겠지.
어, 어, 그러네.
요렇게 만나자. 가자.
올라갑시다. 아이고, 오르막이 없던 길이었는데 결국 오르막을, 아이고, 왜 만나는 것 같은데? 갑시다. 아이, 만나긴 개뿔을 만나.
여긴 길이 없어. 저희는 엉뚱한 경로 이탈을 하는 바람에 산길을 걷고 있습니다. 팔 점 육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저희는 산길을 계속 헤매고 있습니다. 와, 이 대나무길 멋지네요. 아이고, 힘들다. 이제 구 킬로미터 걸었습니다. 조금 더 가서 사발면 한 그릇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 길과 만납니다. 저기 원래 해파랑길 원래 코스입니다. 아이고, 저쪽도 어차피 산이었네요. 저기 보입니다. 저긴 죽천 해수욕장입니다. 저희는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편의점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후, 여긴 구 점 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편의점을 찾아봤지만 편의점이 저 대학교 안쪽에 있네요. 마치 플로리다 같네요. <laughs> 영상에 담기는 모습이. 여기는 포항 죽천 해수욕장입니다. <laughs> 저희는 편의점을 찾지 못해서 음, <laughs> 카페에 들어와서 핫도그랑 바닐라 라떼랑 시켜 먹고 있습니다. 저렇게 충전기까지 빌려주셔서 카메라를 충전하는 중입니다. 새 카메라를 처음 써봐서 이게 과연 어느 정도나 어떻게 촬영하는 게 가장 현명한지 음, 감을 못 찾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번에는 음, 배터리 너무 빨리 소진하지 않게 음, 촬영할 수 있지 않을까. 저희는 저 카페에서 나왔습니다. 사 층까지 있네요. 마이애미. 저희는 이제 십 킬로미터 지점 막 지나고 있습니다. 십 점 이 킬로미터 지점이네요. 바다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laughs> 동해바다라 역시 맑고 푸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막 십일 킬로미터 지점을 지났습니다. 편의점이 나타나면 편의점에서 사발면 한 그릇 먹기로 합니다. 겨울 걷기엔 사발면! <laughs> 자, 저희는 평화로운 어촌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주 평화롭습니다. 와, 어우, 닭이다.
<laughs> 야, 만물 김비론 좀 그만해. <laughs> 그만, 그만 알지. <laughs> 하나 못 살아. <laughs> 저희는 저기서 이렇게 왔는데 이쪽이 아니고 이쪽입니다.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항상 코스를 확인하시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해파랑길 리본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쪽 길이 맞아요. 저희는 포항국제물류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어업기술원, 경상북도 어업기술원 바로 옆이네요. 저희는 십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좌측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일직선으로 뻗은 길이 제일 힘듭니다. <laughs> 그렇지 않나요? 자기는 안 힘들다 그러려고 그랬지 또.
김비와 함께라면 어떤 길이든 두렵지 않습니다.
저희는 십삼 킬로미터 막 지나고 있습니다. <laughs> 편의점은 여전히 보이질 않습니다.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에 나타났으면 딱 좋겠습니다. 여기가 포항국제 컨테이너 터미널이네요. 포항 영일 신항만입니다. 여기 기차 건널목이 떡하니 나옵니다. 우리 그 울산에서, 그죠? 울산에서 중간에 갑자기 기차길이 나왔던 거기하고 아마 연결되는 게 아닌가? 저희는 이제 다시 바닷가 쪽으로 나왔습니다. 따라서 쭉 가게 되겠지요. 와, 씨유다!
출발.
저희는 십삼 점 칠 킬로미터 정도 왔습니다.
<laughs>
저희는 다음 편의점에서 쉬기로 했습니다.
대신에 오십다섯입니다. 그럼 뭐 풀리만 하지 뭐.
<laughs> 고맙다. 바람이 거세게 불, 불어, 불고 있습니다. 맞바람입니다. 와, 너무 멋지죠? 너무 멋집니다. 와, 너무 멋집니다. 저희는 칠포해변까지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와, 파도가 너무 멋져서 찍을 수밖에 없네요. 지금 살짝 경사졌고 바람이 엄청납니다. 와, 멋지다. 저기서 쭉 올라왔습니다. 와, 이제 일로 쭉 갑니다. 칠포 해변을 향해서 이제 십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삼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우후후후후.
저희는 쭉 걸어왔습니다. 일로 가는 게 아니고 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바닷가 데크길 쪽으로 칠포 해변으로 가는 모양입니다. <laughs> 와, 멋지죠? 와, 멋지다. 저희는 모래 위를 걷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기서 쭉 갔어요. 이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와, 와, 모래의 폭포. 와, 그래도 이 모래는 엄청 곱네요. 저희는 또 어디 또 내려갑니다. 쭉 가는 게 아니고. 와, 일로에서 삥 도나봐. 야, 이씨, 진짜. 아이고, 힘들어. 그러면 데크길을 저렇게 쭉 연결하지. 세상에. 다시 저희 바닷가 쪽으로 나갑니다. 저 다리 이렇게 건너가면 끝인 것 같습니다. 이제 십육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 육칠백 미터 남은 것 같습니다. 이미 이쪽은 칠포해수욕장입니다. 어디요?
어?
어디요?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 일로 나가나? 어, 저기 있다. 일본. 어, 잘 찾으셔야 됩니다. 길이 좀 헷갈립니다. 리본을 잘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리를 건너갈 모양입니다. 여기는 완전히 도로 위를 걷게 되어 있습니다. 조심해서 진행하셔야 할 듯해요. 바싹 붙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십팔 킬로미터 됐네요. 이제 영덕 간판이 보입니다. 그쪽 아닌 것 같아. 맞아? 맞네, 맞네. 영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희는 이제 목적지 칠포 해변으로 갑니다. 저희는 화살표가 일로 돼 있어서 일로 왔는데 이쪽이 아닙니다. 네, 이럴 줄 알았다니까. 꼭, 꼭 cross check를 해야 되겠어. 그죠? 꼭 cross check를 해야 되겠어. 저 앞에 화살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따라 들어왔는데 아니었습니다. 아, 나 여기 붙어 있죠? 그죠? 리본까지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일로 가시면 안 되고 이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이쪽으로 가셔야, 그렇죠? 저 화살표 빨리 수정해 주셔야 되겠네요. 자기야, 거기 아닌 것 같아. 이쪽! 자기야! 저쪽도 아닙니다. <laughs> 일로 들어와야 됩니다. 어? 그래, 내일 여기 주차하면 되죠. 엉뚱한 데 붙여놨습니다, 화살표를. 저희는 목표 지점을 앞에 두고 사발면을 다이버마트에서 사발면을 기어이 하나씩 get했습니다. 아, 웬일입니까 진짜. 이 맛이지. 와, 와 진짜. 음, 바로 이거지. 아, 저기 보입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우와. 십팔 코스. 저희는 송도해변에서 이렇게 십팔 킬로미터. 내일은 이렇게 해서 화진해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점 일 킬로미터? 왜 키로수가 다 달라? <laughs> 자, 잘 찍습니다.
어.
하셔, 하셔. 안녕하세요. Start recording.
Start recording.
Start recording.
Stop recording.
Start recording.
Start recording.
Start recording.
Start recording. Starbuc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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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t recording.
이미 하고 있어.
Start recording.
땅땅땅땅땅땅땅 땡땡땡땡땡땡땡. Stop recording.
진짜. 아우, 그냥 뭐 카메라만 켜지면 이렇습니다. 어, 나한테 왜 그래, 카메라.
아닙니다. 이 사람이 카메라 켜지면 온갖 없는 친절함과 우아함으로 하지만 꺼졌다 싶으면 바로 야이 자식아!
아, 진짜. 야, 아니거든?
이럽니다.
말도 안 돼. 어머머머머. 야, 날 좋아해.